다들 오늘부터 올영 세일 시작하는 거 아시죠? 세일은 항상 돌아오는데 할 때마다 어, 뭐 사야 되지? 할인은 많이 되나? 나한테 잘 맞을까? 라는 고민들 많이 하시잖아요. 이 영상 하나로 끝낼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올리브영 이수민입니다. 이번 세일에 특히 기억하실 게 있어요. 마치 공장에서 만들자마자 파는 수준으로 역대급 할인하는 제품들이 있대요. 그래서 지금 공장인데도 재고가 텅텅 비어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할인 제품들은 약 일 년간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선정된 스테디셀러 상품들입니다. 호불호 절대 없고 각자 취향은 달라도 꾸준히 산다 라는 제품들이겠죠? 주문 받아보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좋아서 약속도 많고 잠도 잘 못 잤더니 피부 컨디션이 너무 별로입니다. 피곤해서 토너만 바르고 잔 날이면 다음날 얼굴이 쩍쩍 갈라지거든요. 자기 전에 바를 만한 기초템이 필요합니다. 사실 이거는 정답이 정해져 있어요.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soothing 크림 다들 아시죠? 이거는 남녀노소 상관없이 특히 외국인분들도 좋아하는 상품입니다. 이번 세일에는 두 가지 동일한 용량의 다른 타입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튜브 타입으로 들어있어서 위생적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바로 확 열감을 낮춰주는 느낌이 드는데요. 이번 세일에는 이렇게 두 가지가 세트인데요. 이게 끝이 아니라 겔 마스크 그리고 세럼 작은 용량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크림 두 개와 겔 마스크, 세럼까지 주는데 심지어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인데요. 수분크림을 발라도 해결이 안 된다 하면 속건조까지 싹 잡아주는 이 에스트라 soothing 크림 추천합니다. 튜브형이고 젤크림 제형이라서 바르기도 편한데 번들거림 없이 마무리감이 깔끔합니다. 이번 세일에 백 밀리리터 기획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백 밀리리터 그리고 작은 사이즈의 삼십 밀리리터까지 들어있습니다. 평소에 이 에스트라 비싸서 못 구매하신 분들 계시죠? 지금 삼만 천이백 원 삼십삼 퍼센트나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달바 화이트 트러플 퍼스트 스프레이 세럼입니다. 이 상품은 저희 찐템 중 하나인데요. 속보습뿐만 아니라 피부 광채, 주름 개선까지 가능한 상품입니다. 저는 이거를 건조할 때마다 수시로 뿌려주고 있는데요. 안개 분사로 정말 가볍기 때문에 화장 전에도 사용하면 좋습니다. 이 상품은 정말 호불호 없는 스테디셀러인데요. 원 플러스 원으로 친구나 가족들한테 선물하기 너무 좋은 상품인 것 같습니다. 이번 올영 세일에만 삼만 구백 원, 삼만 초반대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할인율이 무려 사십팔 퍼센트, 지금 쟁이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올 여름은 장기 휴가를 떠날 거야. 여행 가서 쓸만한 올영 꿀템들 뭐가 있을까? 휴가 가게 되면 꼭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선크림이잖아요. 구달 맑은 어성초 진정 수분 선크림 원 플러스 원 기획입니다. 선크림도 특히 종류가 많잖아요. 확실히 사람들이 많이 찾는 데에는 이유가 있어요. 이 선크림은 발라보시게 되면 수분크림처럼 발림성이 좋고 백탁이 없어서 남성분들, 끈적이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또 사용하기 좋은 선크림입니다. 지금 원 플러스 원 기획 세트인데 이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만 오천구백 원까지 지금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자외선 차단뿐만 아니라 자연스러운 피부톤 보정까지 원하신다면 달바 워터풀 톤업 선크림 추천드립니다. 광이 딱 예쁘게 생겨서 가볍게 외출할 때도 바르고 나가면 너무 편안하더라고요. 이게 수분크림보다는 조금 뻑뻑한 감이 있기는 하지만 바르고 나면은 안 바른 것처럼 뽀송뽀송하고 마무리감이 좋습니다. 달바 제품이 사실 가격대가 있는 제품이잖아요. 근데 이번에 삼십오 퍼센트 할인으로 삼만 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올 여름은 이 선크림 하나로 끝입니다. 추천! 여행하면 또 빠질 수 없는 게 이 휴족 시간인데요. 지금 기간 동안 사십 퍼센트 할인 행사하고 있는데요. 지금 한 장당 삼백칠십 원 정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투자하실 수 있죠. 가족끼리 여행을 간다 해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매수입니다. 한 팩에 여섯 개씩 들어있는데 사실 여행뿐만 아니라 오래 서 계시는 분들 충분히 사용 가능하시고 저는 주로 종아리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데오드란트입니다. 여름에 땀 많으시는 분들은 신경 쓸 게 많으시잖아요. 데오드란트 중에서도 이 니베아 스프레이형이 가장 스테디셀러인데요. 이 데오드란트는 땀이 나는 거를 막아주는 것뿐만 아니라 불쾌한 냄새까지 잡아줍니다. 이번 세일에는 이 작은 용량까지 증정된대요. 만 원 초반대. 너무 저렴하지 않나요? 이거는 집에서 사용하고 하나는 가방 안에 넣고 다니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리무브 스킨브라. 이거 아직도 사용 안 해보신 분들 계실까요? 이번에 글루형과 no glue형의 파우치까지 챙겨드리는데요. 상황에 맞게 사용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파우치까지 있어서 이렇게 넣고 다니면 운동 갈 때나 언제든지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올영 세일 상품 중에서도 할인율이 높은 편인데요. 무려 사십 퍼센트나 할인하고 있습니다. 여름철 없어서는 안 되는 꿀템이니까 이번 올영 세일 때 꼭 구매해서 사용해보세요. 추천! 요즘은 바르는 것보다 지우는 걸 신경 쓰고 있습니다. 좋은 것들을 많이 덧바르는 것보다 클렌징을 잘하는 게 피부 건강에 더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좋은 클렌징 제품들 알고 싶습니다. 클렌징에도 종류가 정말 많은데 일단 트러블 걱정 없이 화장을 지우려면 클렌징 워터를 추천하는데요. 워터는 보통 세정력이 약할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이 바이오더마 클렌징 워터는 베이스, 아이 메이크업까지 말끔하게 지워줍니다. 저는 주로 클렌징 워터로 세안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클렌징 워터 사용하시면 화장솜에 듬뿍 묻혀서 사용하시잖아요. 저 없으면 불안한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요. 오백 밀리리터 두 통에 삼십일 퍼센트 할인으로 무려 이만 원대에 구매 가능하십니다. 다음은 또 너무 유명하죠. 아로마티카 여성 청결제입니다. 이 아로마티카 듀오 세트에는 두 종류가 들어가 있는데요. 흰색 뚜껑은 매일 사용해주시면 되고 초록색은 운동 전후나 아니면 생리 전후에 사용하면 좋습니다. 살짝 티트리 향이 있기는 하지만 거부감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듀오 세트가 무려 사십구 퍼센트 할인하고 있는데요. 저 이런 숫자 처음 봐요. 너무 어색한가? 마지막 주문! 입사 일 년 차인데 회사 특성상 외근이 많은 편입니다. 원래 짐을 가득 들고 다니는 스타일이었는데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 힘들더라고요. 작은 가방에 들고 다닐 만한 필수템 있을까요? 저는 사실 보부상이긴 한데요. 그 중에서도 포기 못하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덴티스테 스프레이입니다. 사실 마우스 스프레이 종류 되게 많은데 다른 상품들은 텁텁한 느낌이 사라지지 않는데 이거는 한 번만 뿌려도 상쾌한 느낌이 계속 유지되더라고요. 지금 이십팔 퍼센트나 할인하고 있어서 저도 쟁여두러 가려고요. 다음은 롬앤 더 주시 래스팅 틴트입니다. 이거는 변하지 않는 일 등 틴트인 것 같아요. 컬러도 이십 가지가 넘게 다양하고 그중 제 최애 컬러는 이십구 호 조선 무화과입니다. 여름에 또 촉촉립 포기 못하잖아요. 이게 과즙 컬러 그대로 도톰하게 코팅된 듯이 탕후루 광택감이 느껴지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지금 팔천 원대로 할인하고 있기 때문에 두 개 쟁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크리니크 치크팝입니다. 어쩔 수 없이 외부 활동을 하다 보면은 수정 화장은 필수인데요. 그럴 때 저는 꼭 블러셔도 같이 해주는 편입니다. 여러 가지 색상이 있지만 제일 좋아하는 색상은 발레리나 팝입니다. 이거는 여쿨라 필수템인데요. 색상이 굉장히 맑게 올라가기 때문에 피부도 좋아 보이고 이쁘게 꽃 음영도 들어가 있어서 볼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지지 않나요? 저는 작은 사이즈로 쏙 파우치에 넣고 다니는 템입니다. 크리니크 블러셔는 대국민템인데도 이번 세일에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오천이백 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우치에 들어가는 꿀템은 오쏘몰 이뮨 멀티 비타민 미네랄입니다. 저는 회사나 집 어디든 영양제를 잘 안 챙겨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가방에 하나씩 넣고 다니면서 먹고 있는데 오히려 더 잘 챙겨 먹는 느낌이에요. 원래 열네 개에 칠만 원대인데 올영 세일에는 이십육 퍼센트 할인해서 오만 원대에 구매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을 쉽고 빠르게 찾으시려면 이렇게 생긴 스테디셀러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딱 칠 일간만 이 할인 누릴 수 있으니 좋은 혜택 꼭 놓치지 마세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퇴근!